예, 백설이 검탄이 자견 좀 오늘이 14일째 영상 좀 찍어보겠습니다. 블랙탄 암컷 <laughs> 눈 떴어요. 눈 떴어요. 블랙탄 암컷. 응? 응? 블랙탄 암컷 백구수컷 백구수컷 눈 떴어요. 백구수컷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눈 떴어요. 눈 떴어요. 14일째, 14일째. <laughs> 눈 떴어. 너도 다 떴네. 다 떴어. 다 떴어요. 다 떴어요. 다 떴어. 예, 우리 백설이 검탄이 자견, 예, 통고령 겹개 스타일의, 예, 우리 강아지들입니다. 아, 이놈들은 아주 빵빵하게 클 겁니다. 엄마 아빠가 다 아주 빵빵한 놈들이라. 예, 백구 수컷 한 마리는, 예, 갈 데가 정해졌고, 예, 세 마리는 아직 안 정해졌습니다. 블랙탄 암컷하고 백구 수컷 두 마리는 아직 안 정해졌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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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 강아지 블랙탄 암컷이나 백구 수컷 원하시는 분은 댓글창에, 예, 연락처를 한글로 좀 적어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. 한글로, 숫자로 쓰면 안 올라갑니다. 삭제됩니다. 예, 유튜브에 삭제시키기 때문에 한글로 댓글을 좀 전화번호 좀 달아놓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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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예, 백설이가 아주 밥을 먹고 있습니다. 저 빵빵한 스타일의 우리 백설이. 아빠도 검탄이도 아주 빵빵한 통고령 겹개 스타일의, 예, 견이기 때문에 엄마 아빠가 다 그러고, 먼저 태어났던 우리 흑설탕이가, 예, 백설이 우리 검탄이 자견이었습니다. 아유, 그놈도 얼마나 안 커졌는데 빵빵했는지. 예, 키우다가 이제 또 다른 견사로 갔는데, 예, <laughs> 눈 밑에가 화장실입니다. 밥 먹었으니까 화장실로 쉬러 갔네요.
예, 우리 백설이와 검탄이자견 백구수컷 2마리와 블랙탄 암컷 1마리 남아 있습니다. 원하시는 분 계시면 댓글창에 한글로 연락처 남겨놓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. 예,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